안녕하세요. 야무진튜닝 용인점입니다. 작업된 차량은 ev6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출고 당시에 ambient 옵션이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모니터 화면에 ambient 창을 활성화시켰고요. ambient는 모두 아크릴 매립 타입으로 진행이 됩니다. ev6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노출 방식의 매립 시공이 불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아크릴을 이제 매립해서 시공을 합니다. 보시면은 아크릴은 이렇게 매우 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매립되는데 육안상으로 조명이 꺼졌을 때는 육안상으로 그렇게 큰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질감 없이 깔끔한 연출을 보여주고요. 아크릴은 이제 직접 조명 스타일로 이제 빛을 올려보면은 이렇게 아크릴에서 빛이 직접 투과되는 방식으로 점등이 됩니다. ev6는 여기 대시보드 한 줄, 그리고 도어 4개 이렇게 길게 쭉 들어갑니다. 앞도어, 뒷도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라인에 적용됩니다. ambient 조작은 여기 이제 내비게이션 화면에서 조작이 가능하시고, 색상 들어가면은 뭐 이런 식으로 저장된 색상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내리면은 사용자 설정에서 이렇게 64색 컬러 링이 나오니까 여기서 더 자세하게 내가 원하는 컬러를 지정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 ev6 ambient light 튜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